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다심선심 시간입니다. 오늘 강의할 제목은 체구연마라는 제목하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채, 몸체자, 구, 궁구할 구자, 연, 가련자, 마, 연마할 마자 씁니다. 체구연마. 몸으로 직접 부딪혀라. 몸으로 직접 부딪혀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몸으로 실지 연마하라. 닦아나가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머릿속의 생각 가지고는 아무 일도 이루지 못한다. 머릿속의 판단만 가지고는 본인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다. 이런 뜻도 상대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실체험 없는 이론, 실제 체험하지 못한 이론, 과연 여러분은 얼마만큼의 신뢰를 보낼 수가 있겠느냐? 여러분 얼마만큼 신뢰를 보낼 수 있습니까? 다도에서 체구연마를 강조합니다. 앉는 법, 서는 법, 걷는 법, 말하는 법, 차를 타는 법, 차를 받아서 마시는 법, 등등의 자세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엄격히 얘기해서 다도는 이론 이전에 실체험을 더 강조하는지 모릅니다. 말차다도는 실체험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론은 후대에 정립된 것이고 실체험을 뒷받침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적인 가르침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체험 없는 이론은 공론에 지나지 않는다. 빈 이론에 지나지 않는다. 공론은 자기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쉽게 얘기해서 어떤 사람이 독화살을 맞았는데 독화살 맞은 사람이 빨리 독화살을 뽑아서 독이 퍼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야 생명을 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독화살 맞은 사람이 이 독화살은 어디서 날라왔는가? 누가 쐈는가? 이 독화살의 성분은 무엇인가? 독화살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 등등의 것을 따지고 묻는다면은 그것을 알기 전에 독이 온몸에 퍼져 생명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체험이 중요하다. 독화살을 맞았으면 이후 여하를 불문하고 독화살을 빨리 뽑았고 독이 퍼지지 않게 해서 생명을 건지는 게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생명을 건지는 이 작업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실체험이다. 체구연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대학 강의실에서 호박을 강의 잘하는 분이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강의만 잘하고 이론에 해박하다고 하여 강의실에서 호박꽃이 피고 호박이 열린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천만의 말씀이다. 예, 천만의 말씀이다. 다도를 공부하시기 위해서 다도라는 문 밖에서 할까 말까, 긴가 민가, 이것인가 저것인가 분별을 하는 그 마음이 오히려 다도를 공부하는데 커다란 일생일대 커다란 장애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초암이 많은 강의를 합니다.
많은 실기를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강의의 한 귀절, 강의의 한 말, 한 말씀, 한 귀절, 한 말씀, 그것을 듣고 마음이 움직여야 된다. 필이 꽂혀져야 된다. 마음이 움직이는 건 쉽게 해서 필이 딱 와 닿아야 돼요. 와 닿았고 마음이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고 그냥 그대로 작용이 돼야 됩니다. 작용이 되어 그것이 궁극에 이르러야 돼요. 그래야 결국은 말차다도에 입문을 해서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머릿속에 생각만 갖고 이것인가 저것인가 한번 해볼까 말까, 어리둥둥한 이 판단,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겉돌기식의 판단, 이것은 아무런 이익이 안 된다. 초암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한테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한번 탁 판단하면은 일도양단할 수 있는 결단력이 있어야 된다. 그러지 않고는 도를 체험하기 힘들다 하는 겁니다. 체구연마, 직접 몸으로 연마하지 않으면 이론은 이론이라는 사실, 이론은 이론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론이 실기가 될 수 없지 않습니까? 실체험이 될 수 있는 건 아닙니까? 이론은 이론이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이론을 승화시키기 위해서는 실체험밖에 없습니다. 몸으로 직접 부딪히고 마음으로 직접 체득하는 겁니다. 이것이 공부하는 방법의 제일 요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이 어떤지를 알려면 그 물을 마셔보는 방법밖에 따로 없다는 사실, 이것을 분명히 하시고 여러분들이 말차다를 보고 마음이 나면은 몸으로 움직이고 마음으로 판단해서 소정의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체구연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